안녕하세요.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유서 사회복지사입니다. 마음건강교육 진행하겠습니다. 교육을 시작하기에 앞서 목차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소개, 두 번째, 마음건강교육, 세 번째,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비 지원 및 스트레스 검진 안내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정신질환의 예방, 재활, 사회복귀, 지역주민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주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며 이용시간으로는 월요일에서 금요일 아침 9시에서 오후 6시, 토일, 공휴일은 휴무입니다. 이용 방법으로는 센터 방문, 전화 상담, 온라인 상담 신청 등이 있습니다. 전화 문의로는 조리, 운정, 문산 순으로 있으며 나의 지역에 맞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사업 안내하겠습니다. 정신질환과는 정신질환자의 발굴, 치료적 개입, 기능 회복을 통한 삶의 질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예방과는 선별검사, 교육 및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 정신건강 문제 조기 발견 및 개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획행정사업팀은 정신건강에 대한 편견 감소 및 서비스 이용에 대한 지역사회 인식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살예방과는 자살 문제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 생명안전망 강화, 맞춤형 자살 예방 사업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위기 및 초기 개입팀은 정신건강 위기 사업에 즉각적으로 개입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음건강교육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란 정신적, 신체적 자원 고갈을 의미합니다. 즉, 소진을 뜻하게 됩니다. 지금 자기에게 닥친 일을 감당하기에 힘들다고 느낄 때 일어나는 몸과 마음의 반응입니다. 스트레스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스트레스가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경쟁적인 스포츠 경기에 참여를 하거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게 될 때 에너지 방출, 집중력 향상, 동기 강화, 아이디어를 샘솟게 도와줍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 반응입니다. 맥박, 혈압 상승, 호흡이 빨라짐, 눈, 귀, 코가 예민해집니다. 스트레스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 변화를 줘서 신경화학적 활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신호, 신체 반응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근육의 긴장, 수면장애, 소화불량, 메스꺼움, 변비나 설사 등 다양하게 신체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두 번째, 감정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을 때 첫 번째로는 긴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우울이 시작됩니다. 사소한 것도 참을 수 없어서 분노나 싸움으로 이어지기 쉬우며 식욕이나 몸무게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정과 사고 반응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압박감, 항상 긴장된 상태, 무감동, 두려움 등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을 때 마음 건강을 위한 나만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수용하자입니다. 스트레스는 인생에서 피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마음의 맷집을 키워라입니다. 적절한 좌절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 진정한 자기 존중을 키워라입니다. 네 번째, 관계에 투자하라. 다섯 번째, 공감의 세포를 깨워라. 여섯 번째, 3초의 감사 시간 가지기. 일곱 번째, 긍정적인 감정 기억을 활용하기. 여덟 번째, 일상에서 행복 찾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울증이란 병적인 우울감이 지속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일시적이고 단순한 감정의 변화가 아닙니다. 나약하기 때문에 생긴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마음의 질병이며 죽을 수도 있는 병이지만 고칠 수도 있는 질병입니다. 우울감과 우울증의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 그림을 예시를 들겠습니다. 우울감은 언제든지 물 밖으로 나갈 수 있지만 우울증은 언제든지 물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울감과 우울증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우울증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각, 말하기, 신체 움직임이 느려지며 부정적 사고, 무가치감, 죄책감, 과거의 실패나 자책에 빠지게 됩니다. 생각, 집중, 판단, 기억하는 데 어려움이 있으며 죽음, 자살에 대한 빈번하거나 반복되는 생각, 자살 시도가 있습니다. 일상생활 기능, 학업 능력, 생산성 저하, 휴학, 가족 갈등, 이혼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더불어 우울, 슬픔, 눈물, 공허함, 절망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작은 문제에 대해서 화가 나고 폭발함, 과민성 또는 좌절을 또 경험하게 되며 불면증 또는 과다수면을 포함한 수면장애, 식욕 저하 또는 식욕 증가와 관련된 체중 변화, 불안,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병적인 우울감은 이전에 하던 일을 수행하는 데 지장이 있으며 긴 기간, 2주 이상 우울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수면장애, 식욕 변화, 불안, 초조, 자살 생각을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 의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이 오지 않고 자주 깨거나 일찍 일어난다, 입맛이 없다, 체중이 줄어들거나 혹은 늘어난다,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싶다, 폭식을 한다, 일어나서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것이 어렵다, 어떤 것을 해보고 싶은 의욕이 없다가 있습니다.
우울증 치료에는 의사와의 치료, 본인의 노력, 가족의 노력이 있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비 지원 및 스트레스 검진 안내하겠습니다. 치료비 지원으로는 아동청소년 치료비, 외래진료 치료비, 청년 마인드케어, 초기 진단비, 어르신 마인드케어, 생명사랑 치료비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전화 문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마음건강 선별검사 안내하겠습니다. 평가 도구 기준에 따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별검사 결과 고위험 대상자에게 일주일 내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평소 경험한 감정과 생각을 토대로 솔직하게 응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QR코드를 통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 검진 신청 안내드리겠습니다. 운정에서는 수요일을 제외하고 아침 9시에서 오후 6시, 조리에서는 매주 수요일 아침 9시에서 오후 12시, 문산에서는 매주 화요일 아침 9시에서 오후 12시까지 진행합니다. 스트레스 검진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담 예약이 가능합니다. 파주시 정신건강복지 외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 안내드리겠습니다. 24시간 정신건강 위기상담 전화가 있으며 보건복지상담센터가 있습니다. 힘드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음건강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